생일 축하해.
고기 시트를 만들 거라 고기를 갈아줄게요. 마크 열심히 배워. <laughs> 맛있게 잘 깔렸죠? 꾹꾹 눌러서 담아줄게요. 공기 빠지게 꾹꾹꾹꾹 눌러줄게요. 저는 요리할 때 이렇게 강아지가 옆에서 보고 있는 게 너무 좋아요. 열 살에는 좀 더 의미를 부여해서 조금 질긴 간식을 준비합니다. 오래오래 저랑 함께하기 위해서.
고기를 붙여줄 거예요. 근데 이, 이, 이 고기가 있네? 이거 어떡하지? 이거 마크 입에다가 일단. <laughs>
보담이가 자리 차지했어. <laughs> 이제부터 케이크를 빅 사이즈로 만들어줄 거예요. 완전 크게. <laughs> 강아지 케이크를 만들어 보고 싶으신데 구독자님들 어려운 것도 힘드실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쉬운 걸로 만들어 봤습니다. 따라 해보세요.
마야 생일 축하해. 마야 생일 축하해. 마야 열 살 생일 축하해. 너무 이쁘다 오늘. 마야, 마야 먹으면서 들어. 어, 먹으면서 들어. <laughs> 마야야, 마야 열 살 된 거 축하해. 앞으로 우리 더 오래오래 함께하자. 알았지? 너무 이쁘다 오늘. <laughs> 마야야, 마야 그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
먹으라고 했다고 지금 다 먹고 있어.
<laughs> 뽀뽀 한번, 마크야, 뽀뽀 한번 해줘. 둘이 뽀뽀, 뽀뽀, 뽀뽀. 담아봤습니다. 맛있게 먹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뭐 이렇게 흘렸어, 보다마. 마야 생일 축하해.